네, 안녕하십니까. 찾아줘 홈샵 유중건 플래너입니다. 자, 오늘은 오포읍 신현리에 새롭게 오픈한 신축 현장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전용 21.5평이고요. 실사용 평수가 34평 되겠습니다. 자, 이곳 현장은 기준층과 테라스 그리고 넓은 또 복층 이렇게 세 가지 구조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현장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서현역까지 이용 가능한 버스 정거장이 있고요. 자, 아래쪽에서 광역버스로 한번 환승하시면 서울 방향 쪽으로도 순조롭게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초등학교, 중학교 통학도 용이한 곳이고요. 자, 이곳은 이제 편의시설 그리고 쾌적한 환경 그리고 분당 생활권이 가장 큰 장점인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의 현장 내부를 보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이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져 있고요. 왼쪽에 키 큰 4단 신발장과 대리 휴즈 공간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중문은 화이트 컬러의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네, 들어와서 오른편에 보시면 주방 쪽 공간을 보실 수 있고요. 왼편으로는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거실 공간인데요. 아트월과 소파석 공간은 넓은 느낌이 한눈에 보여집니다. 자, 거실창과 그 위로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은 라인별로 컨트롤이 가능한 매립 조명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번엔 주방 쪽 모습이고요. 자, 이용하시기 편리한 넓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전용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왼편으로는 식탁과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되겠는데요. 냉장고는 2대 설치 가능한 공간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 옆쪽으로 싱크볼과 쿡탑이 설치된 아일랜드 테이블이고요. 자, 전면과 후면에 수납장으로 빼곡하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뒷면 또한 디자인이 예쁘게 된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큐브형 후드도 멋스럽게 설치되어져 있네요. 사용하기 편하게 동선 공간도 넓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이곳은 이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건식으로 설치되어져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벽면에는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는 장도 설치해 주셨습니다.
이번엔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자, 벽면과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일체감 있게 설치해 주셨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안방에 채광창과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오른편은 욕실, 왼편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은 왼쪽 편, 오른쪽 편으로 길게 아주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장으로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자, 안방 욕실에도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추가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 작은 방인데요. 자, 이곳은 사각형이 아닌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잘 꾸미시면 서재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현관 입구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자, 자녀방으로 책상, 침대, 책장 등을 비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포읍 신현리에 새로 오픈한 신축 현장 안내해 드렸고요. 자, 이곳 현장 문의나 답사 원하시면 자, 유중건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